최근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면서 비치뱅크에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신용카드 현금화로 문의 주시는 분들이 신용카드 현금화를 사용했을 때에 수수료와 안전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수수료의 차이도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유통과정도 다르고 상품권의 종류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수수료에 대해서 알기가 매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비치뱅크에서 신용카드 현금화를 가장 안전하고 가장 낮은 수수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신용카드 현금화 고민 중이시라면 비치뱅크에서 최저 수수료로 똑똑하게 이용하는 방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상품권을 구매하고 판매하기 때문에 신용카드 사용으로 분류가 되어 신용등급에도 지장이 없고 큰 대출을 받을 때에도 안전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의 잔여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하고 재판매하는 구조로 선매 입수수료를 공제받기 때문에 유통과정도 다르고 상품권의 종류에 따라 수수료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신용카드 현금화, 어떤 방법으로 진행해야 가장 안전하고 적은 수수료로 진행이 가능할까요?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눌러주시면 비치뱅크 공식 홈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비치뱅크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본인에게 맞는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과 수수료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비치뱅크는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상품권 매입업체로 문의만 주셔도 그 즉시 상담원이 배정되기 때문에 빠르고 신속한 편의성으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문의를 주시고 있습니다. 신용카드의 잔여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까다로운 심사 절차나 복잡한 서류도 필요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한 무이자 할부부터 최대 할부 12개월까지 필요하신 금액만큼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부담도 줄어들게 됩니다. 비치뱅크 고객센터는 24시간 운영하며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운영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진행이 가능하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수수료에 대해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주세요.